여보세요?
어, 어디 있는데?
나 앉아 있는데?
어디에?
거기 그 막 벤치 많은 데 있잖아.
벤치 많은데?
어, 벤치 있는데.
나 방금 지나왔는데 못 봤는데?
나 거기 있는데?
어디 있는데?
근데 여기 앉아 있는데?
<laughs> 야, 니 미쳤나 지금? 망사 스타킹? 망사 스타킹? 어?
<laughs> 어디 가는,
야, 니 미쳤나 니 지금? 잠깐만, 니 잠깐만, 니 뭐 하는데?
어디 가는 거야?
야, 니 망사 스타킹 뭔데? 어?
한번, 한, 한번 일어나 봐줘.
와.
어때?
아니, 앉아있어. 내 잠깐만. 니 그렇게 해서 걸어왔나 혹시?
어.
미야, 니 미쳤나 니?
아니, 일로 와서 좀 거기 널찍엄지 서서 뭐하니? 일로 오냐, 진짜.
야, 나 이거 아닌 것 같다.
<laughs>